우리 애는 왜 그렇게 뭘 하고 싶어 하지도 않고 뭘 잘하는 것도 없는 걸까? 나이가 들수록 자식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학교 다닐 땐 성적 걱정, 사회 나가선 직장 걱정, 결혼도 안 하고 혼자 살겠다는 말엔 마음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이렇다 할 열정도 없고 무엇 하나 잘하는 것도 없어 보이는 자식을 바라보고 있으면 속이 타는 건 어쩔 수 없지요. 요즘 애들은 원래 그래요라고 누가 말해도 부모 마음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괜히 옛날 우리 젊을 때와 비교하게 되고 저러다 인생을 어찌 살아가나 걱정이 앞섭니다. 그런데요, 문득 그런 자식을 바라보다 보면 내 젊은 시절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때의 나도 지금의 아이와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게 뚜렷하지 않았고 뭘 잘하는지도 모르겠고 그저 하루하루를 흘려보냈던 시절 말이지요. 혹은 내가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왔으니 우리 아이도 조금은 그렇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일 수도 있겠지요. 어쩌면 내가 하지 못했던 걸 우리 아이가 대신 해주었으면 하는 마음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마음이 섞이다 보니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고 때로는 서운한 감정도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랬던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걸 보면 우리 아이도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런 물음이 마음에 맴돕니다. 무언가 꼭 잘해야만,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야만 잘 사는 걸까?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말입니다. 불교에서는 무위, 무심, 그리고 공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 존재의 본래 자리를 비춰줍니다. 꼭 하고 싶은 게 없어도 괜찮고 잘하는 게 없어도 괜찮다는 말. 우리 자식이 아무것도 이루지 않아도 그냥 그 자체로 괜찮은 존재라는 말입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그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그 시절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우리가 잊고 있었던 마음의 여유를 되찾아보려 합니다.
1장 달마대사의 무심의 길. 중국 남조시대 바다를 건너온 한 고승이 있었습니다. 인도에서 온 그는 이름도 낯설고 모습도 특이해 사람들 사이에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바로 달마대사였습니다. 말이 없고 시선조차 쉽게 맞추지 않던 그는 첫눈에 보기에는 속세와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누구보다 깊은 수행의 내공이 숨어 있었습니다. 달마대사가 처음 도착한 곳은 남조 양나라였습니다. 당시 황제였던 양무제는 불심이 깊은 사람으로 수많은 절을 짓고 경전을 번역하며 불법을 널리 펴고자 힘썼습니다. 달마대사가 궁에 초청받았을 때 양무제는 은근한 자부심을 내비쳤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세운 절과 보시한 재물, 번역된 경전이 부처님께 큰 공덕이 되었겠지? 달마대사는 그 물음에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공덕이라 하기는 어렵습니다. 무제는 당황하며 이유를 물었습니다. 달마대사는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행위는 세속적 과보를 얻기 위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집착이 담기면 그 자체로 참된 공덕이 아닙니다. 그 대답은 무제를 불쾌하게 만들었고 둘 사이의 대화는 길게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달마대사는 궁을 떠나 홀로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발길이 머문 곳은 소림사 인근의 구륵사였습니다. 그곳에서 달마대사는 동굴 안에 들어가 아무런 말 없이 벽을 향해 앉았습니다. 그렇게 9년을 보냈습니다. 누군가는 미쳤다고 했고 누군가는 위대한 수행자라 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칭찬도 비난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머무는 것이 수행의 전부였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해가. 그는 깊은 고뇌 속에 수행의 길을 찾고 있었습니다. 해가는 달마대사에게 간절히 가르침을 청했지만 달마대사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날은 흐르고 눈까지 내렸습니다. 해가는 계속 자리를 지켰고 마침내 팔을 자르며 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달마대사는 그제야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내게 너의 마음을 가져오너라. 해가는 말했습니다. 그 마음을 찾을 수 없습니다.
달마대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미 너의 마음을 편안히 해주었도다. 그 순간 혜가는 모든 번뇌가 사라지는 듯한 깊은 평온을 느꼈습니다. 마음이란 것이 애초에 실체가 없는 것임을 깨달은 것이지요. 달마대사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마음을 내면 곧 어긋나고 마음이 없으면 곧 진리에 이른다. 달마대사의 가르침은 무언가를 이루고자 안달할 필요 없다는 깊은 지혜였습니다. 무언가 특별한 사람이 되지 않아도 이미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이었습니다. 그가 벽을 마주한 9년의 세월은 세상의 어떤 화려한 업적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그저 앉아 있을 뿐인데 말 한마디 없이도 천지를 깨닫는 수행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침묵과 고요 속에서 달마대사는 우리에게 말하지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무언가를 꼭 이루지 않아도 좋다고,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루어야 한다고, 잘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달마대사는 말없이 그것을 내려놓으라 가르칩니다. 벽을 향해 앉아있는 그 모습은 결국 삶에서 중요한 것은 존재 자체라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뚜렷한 목표가 없어도, 특별한 재능이 없어도 지금 여기 살아가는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하다는 사실 말이지요. 그 깨달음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특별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괜찮은 존재라는 것을 부처님의 침묵 속에서 되새기게 됩니다. 2장 기원정사의 청소부 이야기. 기원정사는 부처님께서 오랜 시간 머무셨던 사찰입니다. 수많은 제자들과 신도들이 이곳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수행에 정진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수다타였습니다. 수다타는 낮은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던 청소부였습니다. 매일 새벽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마당을 쓸고 사원의 구석구석을 정리하고 밤에는 남들보다 늦게 잠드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눈에 잘 띄지 않았지만 사원의 일상은 그의 손끝에서 유지되고 있었지요. 하지만 수다타는 늘 마음 한켠이 허전했습니다. 남들은 경전을 술술 외우고 법문에 대한 토론을 주고받으며 수행자로서 나아가고 있는데 자신은 단 한 구절도 정확히 외우지 못했습니다. 마음은 늘 조급했고 어느 날 밤 그는 초라한 마음을 안고 조용히 법당을 찾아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왜 이리도 부족한가요? 저는 경도 외우지 못하고 법문도 어렵기만 합니다. 저는 그저 땅만 쓸고 그릇만 씻는 사람입니다. 이런 제가 수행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날 밤 부처님은 아무 말 없이 수다타의 눈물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사원 전체가 모인 자리에서 수다타를 불러 세우셨습니다. 수다타야, 네가 오늘 하루 무엇을 하였느냐? 수다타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대답했습니다. 마당을 쓸고 부엌의 잔반을 정리하고 화장실을 청소하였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너는 오늘 하루 내 마음을 닦고 번뇌를 비우고 자비를 실천하였다. 너의 행위는 말없는 법문이었고 너의 손길은 모두를 위한 공양이었느니라. 대중은 놀랐습니다. 지금껏 단순한 허드렛 일이라 여겼던 그의 하루가 부처님의 입을 통해 가장 위대한 수행으로 드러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수다타는 더 이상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같은 일을 했지만 그 마음은 달라졌습니다. 매일의 노동이 수행이고 한 걸음 한 걸음이 수행자의 길임을 스스로 알게 된 것이지요. 어느 날 한 수행자가 수다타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왜 그토록 고요한 얼굴로 마당을 쓸고 있습니까? 수다타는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는 지금 내 마음을 쓸고 있소. 저 낙엽은 내 번뇌요, 내 두려움이요. 내가 그것을 치울 때마다 내 안도 함께 정화되지요. 그의 말은 바람처럼 조용히 퍼져나갔고 그 이후 사원의 공양간과 마당에는 더 많은 이들이 자발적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수행이란 경을 읽고 앉아 명상하는 것만이 아니란 걸 수다타는 몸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수다타의 이야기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잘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고 싶은 게 없어도 괜찮다고. 중요한 것은 매일을 어떻게 살아내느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하루가 바로 수행이고 우리가 그 하루에 얼마나 마음을 담느냐가 곧 도의 길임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잘하지 않아도 괜찮고 눈에 띄지 않아도 괜찮다고. 중요한 것은 마음을 닦는 일이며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가는 그 자체가 곧 수행이므요. 3장 우파사카의 조용한 기도. 사바티국의 어느 마을에 평범한 재가 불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니아. 50을 넘긴 중년 여성이었고 오랜 세월 홀로 자식 둘을 키워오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새벽이면 작은 바구니를 들고 시장에 가서 채소를 팔고 해가 지면 돌아와 아이들의 밥을 짓고 마당을 쓸고 집안을 정리했습니다. 그녀에게는 특별한 재능도 뚜렷한 꿈도 없었습니다. 다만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내려는 마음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부터 그녀는 새벽 시장 일을 마치면 기원정사에 들러 조용히 앉아 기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함도 무언가를 얻기 위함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마음을 다스리고 싶었고 자식들에게 부드러운 하루가 찾아오기를 바라는 바람뿐이었지요. 그녀는 두 손을 모은 채 조용히 입을 움직였습니다. 어떤 날은 기도가 10분을 넘기기도 했고 어떤 날은 눈을 감은 채 잠시 앉아있다 조용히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앉았던 자리엔 언제나 고요함이 감돌았고 그녀의 발소리는 돌길 위를 스치는 바람 같았습니다. 정사에 있던 한 스님은 그녀를 오래 지켜보았습니다. 처음엔 매일 오는 모습이 신기했고 이내는 그 고요함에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 스님은 조심스레 말을 건넸습니다. 보살님, 무엇을 위해 이토록 매일같이 기도하십니까? 니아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엔 아이들 잘 되라고 건강하라고 기도했지요. 그런데 이제는 그냥 조용히 앉아있고 싶어서 오는 것 같아요. 하루를 잘 보내기 위한 마음 정리랄까요. 꼭 뭔가를 이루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여기 앉아 있으면 알게 돼요. 그 말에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수행입니다.
무언가를 바라지 않는 기도가 오히려 가장 깊은 도로 이어지기도 하니까요. 며칠 후 부처님께서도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말 없는 기도는 천상의 울림보다 더 깊다. 마음이 맑고 한결같으면 그 사람이 바로 법을 따르고 있는 것이다. 니아는 여전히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특별히 부각되는 일도 없었고 누군가 그를 칭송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조용한 발걸음은 정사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여운을 남겼고 사람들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며 스스로를 돌아보곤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무엇을 이루지 않아도 괜찮다고. 그저 하루를 잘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그 하루에 마음을 담는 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수행이라는 것을요. 삶은 거창함보다도 진실함에서 빛나고 그 빛은 언제나 조용한 자리에서부터 피어납니다. 4장. 어느 노승과 나무 그늘 아래의 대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유진. 대학 졸업을 앞두고도 진로를 정하지 못한 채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취업을 하고 유학을 가고 누군가는 창업까지 준비하며 바쁘게 움직였지만 유진은 그 흐름에서 한 발짝 비켜나 있었습니다. 마음을 쏟아부을 무언가도 없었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걱정과 주변의 시선은 그를 점점 위축되게 만들었고 하루하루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충청도 깊은 산속의 작은 암자를 찾게 되었습니다. 바람이 솔솔 부는 고요한 산자락, 오래된 기와지붕과 나무 울타리로 둘러싸인 그곳은 세상과 동떨어진 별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암자에는 노스님 한 분이 살고 계셨습니다. 이름도 묻지 않았고 소개도 없었습니다. 노스님은 말이 적었고 표정도 크지 않았지만 묘하게 사람을 편안하게 하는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며칠간 아무 말 없이 암자 주변을 걸었습니다. 나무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고 새소리가 들리는 그곳에서 그는 오랜만에 호흡을 깊이 들이켜 보았습니다. 셋째 날 아침, 마당을 쓸고 있던 유진에게 노스님이 조용히 다가와 물었습니다. 젊은이, 무엇이 그리 힘든가? 유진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잘하는 것도 없습니다. 이런 제가 뭘 해야 하는 걸까요? 노스님은 잠시 먼 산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산은 무엇을 하려고 존재하지 않지. 하지만 늘 그 자리에 있지 않느냐. 바람이 불면 바람을 맞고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며 그저 존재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겠는가. 그날부터 유진은 노스님과 함께 아침 공양을 준비하고 마당을 쓸고 장작을 쪼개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특별한 대화도 없었지만 함께 움직이고 같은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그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느 저녁, 해가 지기 직전 나무 그늘 아래에 앉아있던 유진에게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사람은 흔히 목적이 있어야 삶이 의미 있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삶이란 방향만 있어도 충분한 법이야. 목적은 도착점이지만 방향은 그저 걸어가는 이유지. 걸어가며 보는 하늘, 마시는 바람. 그 모든 것이 삶의 일부란다. 유진은 그 말을 들으며 울컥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인생이 초라하다고 느꼈던 순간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자신이 부끄러웠던 마음들이 스르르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암자를 떠나는 날, 노스님은 유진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언가 이루지 않아도 괜찮다. 하고 싶은 것이 없어도 괜찮다. 살아있다는 것, 그 자체로 이미 귀한 것이다. 살아있음 자체가 기쁨이니 그 무엇도 더할 필요 없다. 그 여름날 나무 그늘 아래에서 나눈 그 대화는 유진의 마음 깊숙한 곳에 오래도록 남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자신의 삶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수행의 길이 될 수 있음을 노스님의 눈빛을 통해 배웠습니다.
5장 사리불 존자의 회고록. 사리불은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에서도 지혜 제일로 꼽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총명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장 잘 이해하고 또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이였습니다. 경전 속 어려운 구절도 그가 나서면 마치 맑은 물이 흐르듯 명확해졌고 많은 이들이 그의 말 한마디에서 큰 깨달음을 얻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존경받던 그도 세월 앞에서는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육신은 점점 쇠약해졌고 한 해가 지나갈수록 기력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리불은 조용히 자신이 태어난 마을로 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제자들은 놀랐고 그의 곁에 더 머물러 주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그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시작한 그 자리로 돌아가고 싶구나. 나를 처음 키워준 이들과 마지막을 함께하고 싶다. 그가 머물게 된 곳은 마을 외곽의 숲가, 어릴 적 뛰놀던 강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 위였습니다. 그는 낡은 움막을 하나 빌려 살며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해돋이를 보고 밤이면 별빛을 바라보며 묵언에 들었습니다. 주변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누가 찾아왔는지 몰랐지만 점차 그가 사리불 존자임을 알게 되면서 사람들이 하나둘 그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누구든 반겼고 특별한 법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었습니다. 아이가 학교를 가지 않으려 한다는 아버지, 남편과 다툰 부인, 농사가 망해 걱정이라는 노인, 그는 그저 들어주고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다 보면 날씨도 흐리고 마음도 흐리지요. 하지만 구름 뒤엔 언제나 해가 있습니다. 흐린 날도 햇살이 지나가는 길이니 걱정 말고 그대로 두어 보세요. 그에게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돌아가며 한마디씩 남겼습니다. 말이 많지 않은데도 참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냥 배웠을 뿐인데 내 속이 정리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사리불은 자신의 가장 가까운 제자 몇 명을 불렀습니다.
그는 너무나도 평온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내가 전한 말들은 이제 너희의 마음에 살아있다. 지혜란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란다. 이제 나는 모든 것을 놓고 갈 준비가 되었다. 그날 밤 그는 등불을 끄고 자리에 누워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 호흡을 남기며 그는 속삭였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그것을 아는 자는 남김없이 살아간 것이다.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 모든 존재는 변하고 모든 법은 나 없음이며 열반은 고요한 평안이다. 그의 마지막은 한 줄의 말도 한 점의 아쉬움도 없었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하나의 가르침이자 수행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리불은 세상을 떠났고 사람들은 그의 빈 움막 앞에 조용히 향을 피우며 묵념했습니다. 사리불의 삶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많은 것을 알지 않아도 괜찮고 무엇을 남기지 않아도 괜찮다고. 그저 조용히 한 생을 충실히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가 부처의 길이라는 것을요. 에필로그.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면 삶이라는 것이 꼭 대단하고 특별해야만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자주 성공과 성과라는 이름 아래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압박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 반대를 속삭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지금 이 모습으로도 충분히 괜찮다고. 그저 하루를 묵묵히 살아내는 것, 내 앞에 일에 조용히 마음을 다하는 것, 그것이 곧 수행이고 도이며 공덕이라는 사실을 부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토록 소박한 마음 하나가 세상을 맑히고 타인을 위로하며 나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이미 누구나 부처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 인정해주거나 증명해주는 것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로 주어진 진실입니다. 특별한 목표나 눈에 띄는 재능 없이도 그저 이 삶을 조용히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도를 걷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 중생 다 본래 부처니라. 지혜와 덕상 갖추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자식이 무엇을 잘하지 못해도, 아직 길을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하루를 성실히 살아내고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은 수행이며 가장 값진 삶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나이 들수록 점점 느끼게 되는 그 조용한 평온 속에서 스스로를 다시금 안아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아무데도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귀한 사람입니다. 그 마음을 안고 오늘 하루를 조용히 살아가 보십시오. 그것만으로도 이미 수행이고 공덕이며 깊은 자비입니다.